아이고, 아이고,
어, 대리님 물류창고엔 어쩐 일이세요?
아, 이제, 이제 더운 여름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동식 에어컨 전시를 할 거니까 저희도 청소도 좀 하고 가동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지금 바로 할 거예요. 일단은 요 세 종류인데 일단 이거 가지고 내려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다녀오세요.
자, 이렇게 세 종류를 갖고 내려왔는데 이거 일단 한번 잠시 틀어보고 해야 되니까 일단 먼지를 좀 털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털고 했는데 일단은 저희가 전시해놓는 종류 세 종류예요. 이게 디에스씨 사천오백 에이, 그리고 이게 디에스씨 오천오백 에이, 그리고 이게 디에스씨 육천삼백 에이예요. 일단은 나 다른 마, 많은 종류들도 있어요. 뭐 칠천오백, 뭐 팔천삼백 이런 더 큰 제품들 많고, 뭐 삼천, 삼천삼백이라는 이제 요거보다 한 단계 작은 이제 일구짜리, 요게 일구짜리 제품도 있는데, 오늘은 저희가 전시하는 거는 요 세 종류, 제일 잘 나가는 것 중에 요 세 종류고, 나머지도 재고를 가지고 있거나 필요로 하시면 저희가 직접 대성하이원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는 방식으로 거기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 저희가 창고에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게 필요한데 뭐 이게 있냐 아니면은 공장에서 가져올 수 있겠냐 하시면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응대가 가능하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세 종류만 갖다 놓은 이유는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동식 에어컨은 가-, 단가가 높잖아요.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호가를 하다 보니까 저희가 전시는 여러 대 가지고, 가지고 놀 수 없고, 이렇게 저희가 주력으로 나와서 세 종류만 해놓은 거예요.
네, 대리님 여기 배전판을 보니까 기능 중에 제습도 있는데 제습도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제습도 가능은 한데 아무래도 에어컨에 있는 한 기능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온전히, 온전히 제습을 위해서 나온 그 제습기보다는 아무래도 기능은 살짝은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중에 설명은 또 하겠지만은 온전히 제습을 위해서 대성하이원에도 제습기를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는 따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일단 한번 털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고 운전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현재 온도랑 설정 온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틀어질 때까지 어느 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요 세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제 냉방 제습은 다 아시겠지만 이거 연속 같은 경우에 계속 연속으로 돌아간다는 말이고, 그리고 이제 요건 예약, 시간 예약, 뭐 이거 뭐 시간 예약으로 해서 올림 내리면서 뭐 설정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세기 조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온도 오르내림이에요. 크게 어렵지 않고 리모컨도 있어서 좀 멀리 있을 때 리모컨으로 설정도 가능하다는 점, 그 점 알아두시면 돼요. 여기에 이제 물받이 통이에요. 이런 식으로 물받이 통이 구비가 되어 있다. 그래서 물이 차면은 한 번씩 비워주시면 되고요. 요 물통이 이렇게 있고 필터 이렇게 있어요. 공유흡입구 필터. 이게 탈착이 되게 쉬워요. 여기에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이걸 빼서 한번 공기로 에어로 걸어주셔서 다시 끼시면 되고요. 측면도 똑같아요. 측면도 똑같이 이렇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에어컨 자체는 이 단밖에 없는데 여기에 또 단수를 조절할 수 있는 게 있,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아예 안 나오게 할 수도 있고, 뭐 중간, 그리고 온전히 열 수 있게. 여기 아무래도 작은 사이즈니까 요 두 개는 또 더 세겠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이제 어디에 설치할 건데 이런 것들 뭐 문의사항들은 저희한테 물어봐 주시면 되고, 아마 다음 주쯤에 본격적인 정식가 들어갈 거예요. 그때쯤에서 저희 또 다른 직원이 나와서 설명을 해줄 겁니다. 뭐뭐 하는지 설명을 해줄 거니까 그때 또 만나 뵙도록 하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